부심 봐주세요. 두 분. 부심.
아, 기현이는
제가 이쪽.
박히는 게 아니야. 왕가.
내가 원태 끌어줄 테니까 너희끼리 해결해.
어, 원태 막 조져준다. 원태 아프고 나도 아프단 말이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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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태 뒤.
야, 우리 다 나갔다.
아유, 뒤에.
됐다. 다 나갔다니까. 좋다, 좋다. 구.
나이스. 나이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뒤에. 볼만 사람 형다. 사람 반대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다 공 보고 있어요. 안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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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갔잖아, 승현이 갔잖아.
나.
수비 조금 타이트하게, 수비 조금 타이트하게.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괜찮아, 선호가 하나 해줄 거야. 간다. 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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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와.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뻗었어. 회장이 뻗었어. 패스라네. 기가 막히게 패스를 해.
와.
아니야, 한민이 들어가, 한민이 들어가.
잡아줘야 돼.
아, 형. 이거 가야죠. 공주, 뭐야?
와.
융단 폭격이구나, 아주 그냥 막.
와, 오. 오, 위험하다. 우와.
와. 와. 와, 여기 왜 이렇게 재밌게 하지?
원태 원태 허락 맞출 수 있어.
보조 배터리 없지.
아니 끊기면 제가 이어서 찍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와. 몇 골 들어갔어요?
안 돼요.
와, 벌써.
진짜.
야.
야, 우리 회장님 당황했어 지금 이제.
사이즈만 봐, 사이즈만.
범준이, 범준이, 범준이. 뒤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원태요. 형, 내려도 돼.
나이스 패스.
내려도 돼. 아, 재선이 형 나이스. 아웃. 오케이.
자, 풀어요. 천천히, 천천히. 자, 우리 거야. 여기, 여기, 여기.
네. 공 빠지면 그냥 제가 이겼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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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끼리 얘기하자.
너 공간 활용 잘한다, 야.
계속
이 대 영이야? 삼 대 일.
뒤에 한 명 더. 뒤에 한 명 더. 가까운데, 가까운데.
나이스.
내려라. 자, 왼쪽 갈게, 오른쪽만. 가자, 가자. 갈게, 갈게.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막힌다, 숨 쉬어.
와우!
우와!
들어가는 거 끄집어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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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때려!
비오니까 많이 때려! 양춘이 형 때려! 그렇지!
자, 받아, 승현 받아.
나이스! 건우야 힘들면 교체해서 들어가도 돼. 다음에 또 들어가면 돼. 가자 가자.
슛! 슛! 까비.
아 좋아. 교체 준비해주세요. 선우 선우 교체 한번 하자.
받아, 받아. 공격하지, 공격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전화 올라가지 마. 내려와줘. 가운데만. 왼쪽 내가 가운데 가운데 왼쪽 나 있어. 나 왼쪽 가운데 가운데 돌려.
와.
뒤에
붙었다, 뒤에 붙었다. 나이스. 바로.
가자. 아 은현이 형 좋다 파이팅. 좋아.
교체, 교체.
이래서 좋아.
교체.
야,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래.
잠깐만요, 수비
빨리 빨리.
수비 봐야 돼. 수비. 형 수비 봐야 된대.
뒤로 뒤로 괜찮아. 도와줘.
헤이 헤이.
아유. 어 교체? 아이씨.
어, 오히려 좋은데? 와, 잘 먹었다.
몇대 몇이에요? 오십 세 소리네. 빨리 줘.
오케이.
혼자 바꿀게 혼자.
와.
나이스 게임!
빠르다. 와우, 잘 막았다.
오케이. 장내 슛. 때리마다 때리마다.
아이 오이.
가운데. 가운데. 나 왼쪽 가.
힘이 진짜.
제껴지지 마봐. 가야 돼.
와.
게임!
네.
아우 잘해.
오.
형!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빨리 빨리.
와, 됐어, 나이스!
조심.
나이스! 자리 잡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셔도 됩니다. 오, 좋다. 아웃!
양수야 일 분이다 계속해. 신발 끌어, 끌어.
된다. 빼게, 빼게.
오.
만들어봐, 만들어봐. 자, 매너볼, 매너볼. 간다, 간다.
열렸다. 와.
형구야, 근데 반칙해 그냥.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잘한다.
와, 이거 키퍼 같은 편에 맞춰서
와, 왜 비가 계속 많이 오죠?
얼마 안 남은 거죠?
이제 한 삼 분 남은 것 같은데요.
반대! 나이스! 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올라갈 필요 없어. 우리 이거 있어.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형 안 가셔도 돼요, 안 가셔도 돼요!
와, 아까워.
나이스!
와.
네, 현만이 형 괜찮으세요? 오케이.
좀만, 좀만 더 뛰어줘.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짧게, 짧게, 짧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파란, 파란, 파란. 한별아, 비 오면 때려야 된다.
친다!
한 명만, 한 명만.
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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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때려야 돼.
몇, 몇 대 몇이야 지금?
때려, 때려. 때려, 형, 때려, 형이.
일 대 일이야?
아, 잘했어.
조졌다, 조졌다.
와, 그냥 막았는데 들어간다니까요? 어, 오늘 폼이 미쳤다.
우리 팀에서 제일
빨리, 빨리, 빨리.
왜 안 해?
뭐해?
다 올라가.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왼발!
붙어야 돼.
붙어, 붙어, 승희야 붙어. 아, 까비.
어, 반대, 반대, 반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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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그냥 때려!
때려. 아, 나이스.
손에 한 번만 내려와줘.
야, 씨. 어, 아.
와.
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
와. 와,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